지금 상황이 나는 이 집을 샀는데 아직 소유권 이전은 못 받았다. 그런데 집은 경매로 넘어가 버린 상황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오늘은 이 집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금방 말씀드린 그런 사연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어떤 집인지 살펴보고 경매 물건 꼼꼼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입니다. 원주시 흥업면은 남원주 아이씨랑 가깝고 이마트 원주점도 가까워요. 여기 길가에서 보니까 딱 우측에 경매 물건이 보입니다. 이렇게 석축을 쌓아서 그 위에 전원주택이 앉아 있고요. 이렇게 울타리도 있고, 나무 울타리는 조금 많이 삭았네요. 이런 집의 모습입니다. 마을길로 들어오면 바로 우측에 이렇게 높은 석축이 보이고요. 그 위에 경매 물건이 앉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석축을 보면서 와, 흡사 이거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화성이랑 느낌이 참 비슷하다. 어, 느낌이 참 비슷하지 않나요? 그만큼 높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물론 수원 화성이 훨씬 더 튼튼하겠죠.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무슨 박물관이 있고요. 박물관이 있고 여기서 우회전을 딱 트니까 전원주택 단지가 쫙 펼쳐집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수도 계량기, 여기에 수도 계량기가 있더라고요. 마을에 수돗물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바로 올라오면은 경매 물건이 여기 보이는데, 여기 보면은 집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좁은 땅에 집을 좀 너무 많이 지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었고요. 이렇게 집들이 많으면은 뭐 도시랑 무슨 차이가 있나. 아, 물론 원주시니까 도시이긴 합니다. 이 마을 위쪽을 보니까 전원주택들이 있는데 요 위쪽에 있는 집들은 보시면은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롭습니다. 집들이 웅장하고 공간이 넓어요. 그런데 경매 물건 요 밑에 있는 집들은 좀 답답하다 그런 생각이 들죠. 좀 멀리서 경매 물건을 바라본 모습이에요. 집을 보시면은 그나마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입니다. 이쪽으로는 좀 뚫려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는 개방감이 확보가 된다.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 이 집이 어떤 구조로 지어진 집인 것 같으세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지붕을 보면서 든 생각이, 이 지붕도 철근 콘크리트 지붕이래요. 그런데 좀 얇지 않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고요. 집은 이천십구 년도에 지어졌고요. 여기 일 층이 스물일곱 평 정도 되고 여기 다락이 칠 점 팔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집이 이쪽 저 열린 쪽을 바라봤을 때는 건너편에도 저 멀리 이런 전원주택 단지가 보이는데, 와, 여기는 다 자연석으로 석축을 쌓았고 어, 널찍널찍하니 좋네요. 경매정보지에 있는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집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쪽이 현관 쪽 모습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생겼대요. 여기가 집이 남쪽을 바라보는 창문들입니다. 확실히 남쪽에다가 창문을 많이 설치해서 빛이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데크 상태는 나쁘지 않고 이쁘게 잘 관리하면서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집 뒤로 돌아오면 여기 가추가 있고 이거는 보일러실인 것 같습니다. 남쪽에서 보일러실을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연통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연통은 좀 더 튼튼한 스댄 연통으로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화질이 좋진 않지만 평면도를 좀 보겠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서 이쪽이 이제 도로고, 현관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거실하고 주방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주방 옆에 있고요. 방은 일 층에 하나, 두 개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하나, 두 개 있고, 이게 거실 화장실, 이게 안방 화장실인 것 같아요. 요 앞쪽으로 데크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뒤쪽으로 아까 봤던 가추하고 보일러실이 있었죠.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확인한 게 있는데 저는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는 이게 농악인지 굿하는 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마을에 있는 한 집이 이 소리를 스피커로 밖에 들리게 틀어놨어요. 저는 이게 무슨 의미이고 무슨 의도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다만 내가 이 동네에 산다면은 지나갈 때마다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니까 별로 그렇게 기분이 썩 좋을 것 같진 않습니다. 자, 먼저 땅이랑 도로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대지로 백이십육 평 정도 되고요. 집이 바라보는 방향, 집이 정확히 바라보는 방향은 남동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미스고 부동산에서 국공유지 필터를 켜놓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 마을길, 요 마을 안의 길은 경매에 지분으로 전혀 포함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대지가 국공유지에 접해 있지 않아요.
요 마을길을 살펴보니까 이 마을길은 공유인 수가 스물여덟 명인 이제 공유 토지인데, 그래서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이런 말이 쓰여 있습니다. 본 물건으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추후 진입에 필요한 도로에 대하여 소유권 지분을 별도 취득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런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단지는 법인이 개발을 한 것 같고요. 현재 이 경매 물건도 법인의 소유거든요. 법인이 이거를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을 했으니까 요 마을 길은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포기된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누구나 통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맨 앞에서 얘기했던 내가 이 집을 샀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 못 받았고 그런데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 그 이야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매 물건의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니까 경매 신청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됐습니다. 뭐 중복 병합 요렇게 경매 신청이 많이 됐어요. 채권자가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 여기 임차인 권리 분석을 보면은 누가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를 보면은 이천십구 년 칠월이고 이 점유자의 전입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기 때문에 일단 날짜상 대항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염려할 부분은 전혀 아니에요. 근데 이 점유자의 진술에 의하면 여기 보세요. 자신들이 이 건물을 매수하여 거주 중이다. 그런데 아직 소유권 이전 등기는 못 받았다. 이 얘기죠. 여러분, 매매를 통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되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지 못하면은 아직 소유권을 취득한 게 아닙니다. 만약에 이 진술이 사실이라면 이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제 입장이라면은 저는 그냥 미치고 팔딱 뜹니다. 나는 돈을 주고 이 집을 샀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를 안 해주니까 미칠 노릇이죠. 게다가 그런 상황에서 집이 경매로 넘어가 버리면은 나는 소유권을 가져본 적도 없는데 경매로 낙찰자가 소유권을 갖게 되잖아요. 나는 내 돈 주고 이 집을 샀는데 나는 소유권을 가져본 적도 없고 소유권은 내 앞을 그냥 스쳐 지나가서 경매 낙찰자가 소유권을 갖게 됩니다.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만약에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서 가등기를 해놨다면, 매매 예약으로 인한 선순위 가등기를 해놨다면은 낙찰자가 낙찰받아도 본등기를 통해서 소유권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집에 살고 있는 분은 요 가등기를 하지 않았어요. 경매물건 등기에 가등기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진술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고 경매를 통해서는 아무것도 받아낼 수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 경매 사건 밖에서 이 집을 판 매도인과 법인이죠. 그 법인과 법적으로 소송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경매 개요 살짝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감정가가 삼억 천만 원, 현재 신건입니다. 여기 보면은 토지가 지분 매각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거 실제로 지분은 아닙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은 토지의 소유자가 요렇게 세 명은 아니고 사실은 두 명이에요. 요거 맨 위에 거랑 아래 거랑 같은 회사입니다. 요렇게 소유자가 둘인데 요 지분 이분의 일 전부, 그 다음에 이 지분 이분의 일 전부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대지는 전부 경매 매각에 포함된 겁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씨촌 어게인!